그대는 내 사랑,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제비 안 되지. 원앙이 따로 있나.
우리가 원앙이지.
환상의 해피한 원앙이지. 아, 꿀맛 같은 해피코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해피코가 좋아. 그대는 내 운명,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. 그대는 꽃주인공,
당신은 월남이,
환상의 해피한 꽃가나비지. 아, 꿀맛 같은 해피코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해피코가 좋아. 한 번 더! 아, 꿀맛 같은 해피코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
눈이 와도 좋아,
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해피코가 좋아. 다 같이 좋아 좋아 해피코가 좋아.
오늘 음악 준비가 안 되어서 예, 그렇게 많은 분들 음악도 노래도 부르시고 즐기시고 하면 좋은데 예, 그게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분들한테 자, 예, 뭐 이쁘게 봐주시면 선물이고 나쁘게 보면은 뭐 할 말이 없습니다만은 예, 그래서 한 곡 했습니다. 오늘 타임이 지금 6시에 마칠 예정인데 6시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방키를 방장님들께 그 한 방에 한 명의 방장님이 계십니다. 그분들께 방키를 드릴 건데 그 방장님께서는 마치시고 키를 다 받아가시기 바라고 그 내일 체크아웃 하실 때도.